이 특별한 타이밍은 32년 만에 한 번 오는 기회입니다. 1964년생 용띠, 지금 당장 이 영상을 켜세요. 63세 성주운, 인생이 완전히 뒤집힙니다. 안녕하세요. 천운보살입니다. 최근 이유 없이 마음이 뒤숭숭하셨죠? 불안해하지 마세요. 그건 지금 당신의 운이 뒤집히기 직전에 나타나는 가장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오늘은 1964년생 용띠 여러분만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2026년은 그냥 운이 좋아지는 해가 아닙니다. 60년 만에 기운의 방향이 완전히 바뀌는 역사적인 반전의 해입니다. 왜냐고요? 63세에 찾아오는 성주운이 정확히 병오년의 기운과 합을 이룹니다. 이 특별한 타이밍은 몇십 년에 한 번 오는 기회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십시오. 당신의 사람, 운, 재물, 그리고 인생의 자리가 어떻게 완벽하게 정돈될지 시기별로 정확히 알려드립니다. 단 1초도 눈을 떼지 마세요. 반전의 서막 묵은 짐은 내려놓고 명예를 잡을 때 1964년생 용띠는 평생을 책임감 하나로 버텨왔습니다. 내색 없이 묵묵히 희생해온 흙의 기운입니다. 당신은 늘 주변을 챙기고 짐을 짊어지는데 익숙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무거운 책임감을 내려놓을 때가 왔습니다. 2026년 병오년의 기운은 강한 불입니다. 명리학에서는 이를 화생토라 부릅니다. 불이 흙을 구워 단단하고 가치 있는 도자기를 만드는 이치와 같습니다. 그동안 당신이 짊어졌던 짐들이 전부 내려가고 결실만 남는 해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의 기운을 가장 강하게 밀어 올려주는 구조입니다. 특히 63세에 도래하는 성주운이 이 기운과 정확히 만납니다. 성주운은 집안과 자신의 근간을 다시 세우는 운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흐름과 해의 기운이 정확히 같은 방향으로 열립니다. 운이 열려도 잡을 수 없었던 시절은 끝났습니다. 이제 당신의 노력이 돈과 명예로 치환될 시간입니다. 인생의 네 가지 영역에서 나타날 실질적인 대변화. 자, 그렇다면 이 대운이 실제로 당신의 삶에 어떤 구체적인 변화를 가져올까요?
이 흐름은 당신의 인생 전체를 정돈하는 기회입니다. 특히 네 가지 영역에서 혁명적인 변화가 나타납니다. 사람 운은 당신을 살리고 기회를 건네는 귀인이 등장합니다. 2026년에 가장 먼저 움직이는 기로는 바로 사람 운입니다. 오랫동안 주변 사람들에게 실망했거나 외로움을 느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병오년에는 당신에게 필요한 귀인이 반드시 나타납니다. 이들은 당신을 살리고 필요한 기회와 일거리를 건네는 조력자입니다. 특히 당신이 생각지도 못한 의외의 인물에게서 큰 도움이 옵니다. 예를 들어 과거의 인연이 당신의 결정적인 사업 기회를 들고 다시 찾아올 수 있습니다. 묵은 인간관계의 정리와 새로운 귀인의 등장이 동시에 일어납니다. 당신을 괴롭혔던 복잡한 관계는 자연스럽게 정리됩니다. 이제 억지로 끌고 갈 필요가 없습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 주저하지 마십시오. 재물운은 문서와 재물이 동시에 융성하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재물은 들어오는 동시에 나가는 물 흐르는 형태였습니다. 하지만 2026년에는 이 흐름이 정돈됩니다. 재물의 그릇 자체가 커지고 그릇을 단단하게 지탱해줄 문서 운이 강해집니다. 특히 부동산, 계약, 증서와 관련된 운이 최고조에 달합니다. 매매를 고려 중이라면 타이밍을 잡기 매우 좋습니다. 새로운 투자를 시작하는 것보다는 기존에 가지고 있던 재산을 정리하고 효율화하는 데 집중하십시오. 묵혀있던 문서가 가치를 발휘하며 숨겨진 재물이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욕심을 내기보다 내실을 다지는 것이 이 운을 더욱 키웁니다. 자리명의 운은 인생의 자리가 바뀌는 완벽한 타이밍입니다. 당신이 묵묵히 일해왔던 자리에서 드디어 인정받는 때입니다. 그동안 쌓아왔던 명예가 빛을 발하며 새로운 자리 운이 열립니다. 승진, 스카우트 제의, 혹은 당신을 필요로 하는 새로운 조직에 합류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새로운 자리는 단순히 직업적 변화를 넘어 당신의 사회적 지위를 격상시킵니다. 특히 퇴직이나 은퇴를 앞둔 분들은 새로운 사회 참여의 기회를 잡게 됩니다. 당신의 경험과 연륜이 가장 필요한 곳에서 최고의 대우를 받게 될 것입니다.
결국 당신의 인생의 위치가 한 단계 상승하는 운입니다. 건강운은 심신의 조화와 새로운 활력의 시기입니다. 운이 바뀌면 몸의 기운도 바뀝니다. 그동안 잦은 스트레스와 책임감으로 인해 속병이 들었을 수 있습니다. 2026년은 기운이 풀어지고 단단해지는 시기입니다. 만성적인 피로가 해소되고 새로운 활력을 얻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심신의 조화입니다. 운동을 시작하거나 건강검진을 받아야겠다는 마음만 먹지 마세요. 지금 당장 실행에 옮기십시오. 운이 좋은 시기일수록 몸을 잘 다스려야 그 복을 온전히 받을 수 있습니다. 2026년 시기별 도파민 폭발 흐름을 예측하면 이 대운은 1년 내내 균일하게 흐르지 않습니다. 마치 큰 파도처럼 시기별로 집중해야 할 포인트가 명확합니다. 이 흐름을 알아야 물이 들어올 때 노를 저을 수 있습니다. 초반기 1, 3월에는 귀인과 이직의 기운이 있습니다. 운의 물꼬가 가장 먼저 트이는 시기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움직임에 촉각을 세우십시오. 오랫동안 소원했던 사람에게 연락이 오거나 새로운 만남이 성사됩니다. 특히 이직이나 새로운 사업을 고민 중이라면 이때 기회를 포착해야 합니다. 당신의 능력을 알아주는 곳에서 먼저 제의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움직일 준비는 이미 마쳤어야 합니다. 상반기 4, 6월에는 문서 정리와 재물의 흐름이 좋습니다. 초반기에 만난 귀인이 재물적 기회로 연결되는 시기입니다. 계약, 투자, 혹은 집안의 큰 문서와 관련된 결정이 이루어집니다. 복잡했던 금전 문제가 깔끔하게 정리됩니다. 특히 상속이나 증여 등 뜻밖의 재물이 들어올 가능성도 큽니다. 이때는 충동적인 결정 대신 전문가의 조언을 듣고 신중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들어온 재물을 묶어둘 준비를 하십시오. 중반기 7, 9월에는 명예와 자리의 정점운이 좋습니다. 당신의 이름이 가장 크게 빛나는 시기입니다. 이직이나 승진이 결정되거나 사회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됩니다. 그동안의 노력이 보상받는 명예로운 순간을 맞이합니다.
이때 겸손함은 잠시 내려놓아도 좋습니다. 당당하게 당신의 존재감을 드러내야 더 큰 자리가 열립니다. 다만 이때는 주변의 시기와 질투도 함께 커질 수 있습니다. 자신감과 신중함을 동시에 가져가야 합니다. 하반기 10, 12월에는 결실과 정리, 다음 단계를 위한 준비를 해야 합니다. 1년 동안 얻은 성과를 정리하고 내실을 다지는 때입니다. 이익을 확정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완전히 끊어내야 합니다. 만약 이 시기까지 해결되지 않은 갈등이나 문제가 있다면 단호하게 정리하십시오. 미련을 둘 필요가 없습니다. 복잡했던 관계와 재물이 모두 정돈되며 평온을 찾습니다. 이때의 평온함은 다음 해의 큰 도약을 위한 쉼표가 됩니다. 자주 묻는 질문은 당신의 운을 극대화하는 결정적 조언을 하자면, 지금 이직사업 확장 해도 될까요? 네, 해도 됩니다. 다만 새로운 시작보다는 기존의 것을 확장 강화하는 형태가 가장 길합니다. 갑자기 모르는 분야에 뛰어들지 마세요. 당신이 이미 쌓아온 경험과 연륜을 중심으로 움직이십시오. 기존 고객이나 지인에게서 기회가 온다면 반드시 잡아야 합니다. 2026년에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요? 과도한 책임감입니다. 당신은 너무 많은 짐을 혼자 짊어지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운이 좋아질수록 주변의 책임을 나눠야 합니다. 일과 재물의 결정권을 억지로 끌어안지 마세요. 주변의 도움과 조언을 받아들이는 것이 당신의 운을 더욱 키웁니다. 문서 계약은 언제 하는 것이 좋을까요? 상반기 4월에서 6월 사이가 가장 길합니다. 이때 재물운과 문서 운이 가장 강하게 합을 이룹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계약 전 꼼꼼한 확인입니다. 운이 좋다고 대충 넘기지 마세요. 당신의 신중함이 큰 재물을 지킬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당신의 운을 폭발시키는 개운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1964년생 용띠 여러분, 2026년은 당신이 묵묵히 버텨온 것에 대한 하늘의 보상이 내려지는 해입니다. 이 거대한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면 세 가지 개운법을 지금 당장 실천하세요. 첫째, 책임을 나누는 연습을 하십시오. 집안일이든 회사일이든 당신의 짐을 기꺼이 주변에 분배하십시오. 당신이 혼자 힘들어하는 모습을 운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둘째, 공간을 정리하십시오. 운은 막힌 곳을 싫어합니다. 오래된 물건, 쓰지 않는 물건은 지금 당장 비워내십시오. 특히 현관과 안방을 깨끗하게 유지해야 성주운이 편안하게 들어옵니다. 셋째, 불의 색감을 활용하십시오. 2026년의 핵심 기운은 화생토입니다. 불의 기운 빨간색, 주황색, 붉은 갈색이 당신의 흙 기운을 돕습니다. 지갑, 파우치 등 작은 소품에 붉은 계열의 색을 활용하여 기운을 끌어당기십시오. 용띠 여러분, 드디어 당신의 때가 왔습니다. 마음의 뒤숭숭함은 축복의 예고였습니다. 결정은 당신이 하십시오. 운은 이미 당신 편입니다. 이 정보가 당신의 2026년을 바꾸는 결정적 계기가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2026년 이직과 재물 정리 중 어떤 것에 우선순위를 두어야 할지 고민된다면 댓글로 이직 또는 재물을 적어주십시오. 당신의 기운에 가장 맞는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인생의 방향을 설정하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이 영상을 주변의 소중한 용띠 친구들에게 공유하십시오. 당신의 운이 더욱 크게 퍼져나갈 것입니다. 천운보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